포항 죽장의 단풍과 편백나무 숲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단풍은 가을 낮이 맑고 밤은 추워야 곱다. 숲 가운데보다는 하늘이 훤히 열려있는 계곡 쪽이 더 붉고 찬란하다. 여름엔 초록에 가려있던 노란색, 붉은색이 이맘때쯤 햇볕을 많이 받아 튀어나오는 자연계의 현상이다. 이를 과학적으로 분석하면 식물의 성장이나 결실, 노화를 촉진하는 성장 호르몬 분비가 일찍 끝나는 곳부터 낙엽청이 이루어진다. 이런 원칙으로 인해 봄에 일찍 핀 나뭇잎이 가장 늦게까지 달려있고 나중에 핀 잎이 먼저 떨어지는 현상이 벌어지는 셈이다. 나무 역시 고운 낙엽을 만들어내려면 준비 과정이 꼭 필요하다. 나무는 영양분이 가장 많은 곳은 뿌리도 아니고 줄기도 아닌 잎이 된다. 엽록소를 잔뜩 가진 나뭇잎은 햇빛을 받으면 광합성을 작용을 통해 성장 에너지를 만들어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고 겨울을 이겨내는 힘을 저축시킨다. 활엽수는 추워지면 광합성을 제대로 해내지 못한다. 이러면 나뭇가지와 잎 사이 떨켜층이 라는 게 생겨 잎을 떨어지게 한다. 나무 역시 양분도 못 만들어내는 잎을 달고 있을 이유가 없기 때문이니 햇빛이 덜 가는 안쪽부터 생존의 순서가 정해진다. 사시장철 푸름을 자랑하는 침엽수도 낙엽이 진다. 단풍처럼 봄에 잎이 생기고 가을에 모두 낙엽이 되지 않을 뿐 1년 내내 조금씩 떨어져 바닥에 수북하게 쌓인다. 단풍은 나무가 선택한 생존의 방법이기도 하다. 식물학자들은 이런 자연계 현상을 두고 난리가 나면 꼭 필요한 물건만 챙겨 피난 가는 것과 같다고 했다.
마른 굴러.
포항시 죽장면 현내리 산 43 야산에 위치한 편백나무 숲은 지난 2013년 발견된 것으로 해발 250m 지점 4헥타르에 30년 수령의 편백나무 5천여 본이 빽빽히 자리잡고 있는 경북지역 최대의 편백나무 군락지이다. 특히 이곳은 인근의 경북 수목원, 하옥계곡, 두마산촌 생태마을 등과 함께 포항 죽장에선 대표적인 힐링 공간으로 꼽히고 있다. 이러한 천연자원을 이용할 경우 해양관광 외에도 새로운 산림관광지로의 육성 가능성도 충분할 것으로 예상된다. 또 원산지가 일본으로 한반도 남부와 제주도 등지에서만 주로 서식하는 온난대성 식물인 편백은 겨울철 평지보다 춥고 눈이 많이 내리는 죽장 산간에 군락으로 이루며 잘 자란 점도 시민들과 관광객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에 충분하다.
이와 함께 인생 100세 시대를 맞아 힐링과 산림욕에 위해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는 숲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늘어나면서 편백나무와 각종 수목림이 자생하는 죽장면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다고 할 수 있다. 하지만 현재 죽장 편백나무 숲은 일부 등산객들만 찾을 뿐 이곳을 찾는 사람들이 거의 없을 뿐만 아니라 안내판 2개와 방향 표지판 4개, 잠시 앉아 쉴 수 있는 평상 2개 정도만 설치되어 있을 뿐 다른 편의시설은 전혀 마련되어 있지 않다. 또한 포항시는 관광지 조성을 위한 예산 확보 등 아무런 계획도 마련해 놓지 않아 지적을 받고 있다.